안녕하세요. 김항준 법무사입니다. 오늘은 약 이 주 전에 구월 중순에 새롭게 발표된 퀸즐랜드 주정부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백구십 사백구십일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아직 이민성에서 각 주별로 백구십 사백구십일 비자 배정 숫자를 발표하지 않았지만 퀸즐랜드 주정부는 우선 조건을 발표하고 프로그램을 일단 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구월 달부터 알오아이를 제출할 수 있게 되었고 그 ROI 제출 조건과 신청 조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알오아이란 Registration of Interest로 퀸즐랜드 주정부로부터 백구십이나 사백구십일 비자를 초청받기 위해서 먼저 주정부에 제출하는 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온라인으로 정보를 입력하고 신청할 수 있고 퀸즐랜드 주정부에서 요구하고 있는 조건이 충족되시면은 바로 알오아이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작년과 같이 이번에도 퀸즐랜드 주정부는 백구십과 사백구십일 둘 중에 하나를 고르고 제출해야 되는 조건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퀸즐랜드 주정부 백구십 사백구십일 조건 중에서 가장 큰 변화 사항으로 생긴 두 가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번에는 Building and Construction Work Skilled Workers를 우선적으로 뽑는 stream이 새로 생겼습니다. 즉, 건설직으로 퀸즐랜드에서 일하고 계시면 우선적으로 뽑힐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요 조건으로는 퀸즐랜드에서 삼 개월 이상 건설직으로 일을 하고 계시면 이 기본 조건이 충족이 되십니다. 그리고 어떤 직업이 가능한지에 대해서는 퀸즐랜드에서 onshore construction 직업 리스트를 별도로 만들어서 표기를 해놨습니다. 대표적인 직업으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목수, tiler, 벽돌공, painter, 전기공, 배관공, 그리고 civil engineering 혹은 mechanical, electrical engineering draftsperson 등 다양한 건설직 직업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술이민 점수표상으로는 백구십 비자로 육십오 점만 되면 신청할 수 있는 조건이 되십니다. 건설직으로는 백구십, 사백구십일 둘 중에서 고를 수는 있지만 궁극적으로 뽑히면 백구십으로 뽑히게 됩니다. 퀸즐랜드 주정부가 이 construction pathway를 만든 이유가 삼십이 년도에 있는 브리즈번 올림픽을 대비해서 브리즈번 지역에서 건설직으로 일하는 분들을 계속 영주권까지 받고 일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런 프로그램 만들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사백구십일을 받고 외곽 지역에 살아야 되는 비자를 주기보다는 더 좋은 백구십 비자를 우선적으로 주겠다는 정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올해도 그렇고 계속해서 올림픽이 다가올 때까지는 건설직으로 일하시는 분들은 퀸즐랜드에서 백구십 비자 영주권을 초청받기에 아주 유리한 조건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큰 변화 사항으로는 Small Business Owner Pathway는 이제 점차 줄어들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직은 진행을 하고는 있지만 small business를 올해 구월 십구 일 이후로 새롭게 구매한 비즈니스에 대해서는 진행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즉, 작년부터 진행하신 분들은 가능하지만 비즈니스를 시작해서 Small Business Pathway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이 pathway로 사백구십일 비자를 받는 방법이 점점 줄어든다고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가장 보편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퀸즐랜드 onshore와 offshore 그리고 퀸즐랜드 대학교 Graduate Stream으로 어떤 조건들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퀸즐랜드에서 거주하고 있는 Skilled Workers Stream입니다.
동일하게 퀸즐랜드 onshore 직업 리스트 상에 있는 직업이고 백구십이나 사구일로 표기가 되어 있으면 그 직업으로 해당 비자로 선택을 해서 알오아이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해당 직업으로 퀸즐랜드에서 거주하면서 일을 하고 있어야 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작년과는 다르게 백구십 비자의 경우 육 개월이 아닌 구 개월 이상 퀸즐랜드에서 일을 하고 있어야 되고, 사구일 비자의 경우 작년처럼 삼 개월이 아니라 육 개월 이상 퀸즐랜드 외곽 지역에서 근무하고 있어야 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즉 기간이 삼 개월씩 늘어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퀸즐랜드 대학교 졸업생 stream입니다. 사실 이번에는 특별하게 더 큰 혜택은 없다고 보면 되고요. 동일하게 onshore 직업 리스트에 있는 직업으로 백구십은 구 개월, 사구일은 육 개월 이상 근무하고 있어야지 진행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후로 학사나 석사나 박사학위를 졸업하신 분들만 퀸즐랜드 대학교 졸업생 stream으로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호주 밖에서 offshore에서 거주하고 근무하고 있는 Skilled Worker Stream입니다. Offshore 직업의 경우 해외에서 해당 직업으로 일 년 이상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조건이 그렇게 까다롭지 않지만 offshore 같은 경우는 많이 뽑지 않기 때문에 선정될 가능성이 그리 높지 않다고 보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퀸즐랜드 주정부 조건 중에서 새롭게 변화된 사항 중에서 굉장히 좋게 바뀐 것은 그 직업으로 일하고 있는 그 기간에 대해서 조건이 변경되었습니다. 즉 예전에는 풀타임으로 주당 삼십 시간 이상 근무하고 있는 경우에만 해당되었었는데요. 올해는 풀타임이든 파트타임이든 캐주얼이든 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주당 이십 시간 이상 일하고 있는 기간이면 다 인정이 됩니다. 그러므로 백구십 비자의 경우 구 개월 이상 주당 이십 시간 이상 풀타임, 파트타임, 캐주얼로 일하고 있으면 조건이 충족이 됩니다. 사구일은 똑같은 고-, 조건으로 육 개월 이상이면 충족이 됩니다. 그리고 근무지가 두 군데 이상이어도 되므로 투잡이나 쓰리잡으로 일을 하고 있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근무 조건은 알오아이를 제출할 때도 충족이 되고 있어야 되고 ROI 제출하고 선정될 때까지 기다리는 기간까지도 충족이 되어 있어야 하므로 ROI 제출하시고 반드시 일하고 계셨던 그 조건을 선정될 때까지 계속해서 충족하고 계셔야 합니다. 이번 퀸즐랜드 주정부는 아마도 작년처럼 많은 백구십 사구일 비자 숫자가 배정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해보는데요. 시월 중으로 혹은 십일월 전까지는 이민성에서 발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발표가 되었을 때 백구십 사구일 퀸즐랜드 숫자가 적게 배정될 경우 작년처럼 굉장히 경쟁이 심할 것으로 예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는 특별히 건설직에 큰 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건설직으로 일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초청받을 수 있도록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의 직업들은 아무래도 점수가 중요하긴 하지만 퀸즐랜드 주정부는 무조건 점수가 높다고 해서 바로바로 뽑는 개념이 아니고 주정부 심사관들이 모든 신청자들의 조건들을 꼼꼼하게 다 검토하면서 점수뿐만이 아니라 경력, 학위, 연봉, 근무 위치, 거주 위치, 파트너, 영어 점수, 그리고 파트너의 기술과 영어 점수 등 모든 항목들을 다 확인해서 퀸즐랜드 주정부에서 꼭 원하는 필요한 그런 인재를 뽑겠다는 취지를 갖고 있으니 그런 의미에서 경쟁이 심하고도 점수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조건들이 충족이 돼야지 선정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건설직은 유리하고 좋은 상황이지만 의료직도 교사직도 마찬가지로 우선순위를 주고 뽑는 직업에도 불구하고 건설직을 그만큼 우대하기 때문에 간호사 같은 의료직도 경쟁이 좀 많이 심해질 것으로 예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이 이제 시월 첫째 주인데요. 아직 퀸즐랜드 외에는 다른 주에서는 조건을 발표한 주가 하나도 없습니다. 작년과 많이 변하는 주가 있을 수도 있고 동일한 조건으로 유지될 수도 있는데요. 계속해서 다른 주에서 조건이 발표가 되면은 그 조건을 또 안내해드리는 영상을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민성에서 각 주별로 백구십 사구일 숫자를 배정을 발표를 하면 그 내용 또한 정리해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